지훈 선수 어릴 때 사진 기억나세요, 이거?
아씨.
저희가 이거 기억나세요?
아씨. 기억은 안 나죠?
어, 기억 안 나세요? 어릴 유치원 때 아니에요, 이때?
기억 안 나. 나는 초등학교 때 기억도 안 나는 사람이야.
진짜요?
네.
<laughs> 이거 저희가 따라하려고 다 사왔어요. 다 쓰고 이렇게 똑같이 자세 한 번만 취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장난하나.
진짜요?
완전 금방 금방 끝나요.
<laughs> 아, 살짝 언, 어, 아, 어, 저희가 좀 큰 걸로 샀어요.
안 맞지 이걸 지금. 아니, 난 머리가 작은데 이건 안 맞지.
어? 어, 맞는 것 같은데?
괜찮은데요? 맞아요.
뭘 맞아요.
오!
오!
오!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어, 딱 맞는데, 진짜?
난 머리 작다니까.
응. 이렇게 그러면 지훈 선수
오!
아, 이상하잖아.
이쪽에 기대서 안 이상해요.
아니, 진짜, 진짜 괜찮아요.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지훈 선수 이렇게 책 하나 이것, 이것처럼 책 드시고 여기에 이렇게 딱
아니,
약간 이런
기대서 서주시면 돼요. 하나.
그걸 왜 하는데 갑자기?
어린이날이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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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어른이잖아.
아, 어린이날 추억을 되새기고자. 어, 그거 쓰고 싶으실 거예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책
이거 써줄게. 망가진 김에 다 망가져줄게. 다 망가져줄게.
오, 귀여워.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책 하나 이렇게 왼, 왼손에, 아니 왼손에
이랬는데
똑같은 표정으로 해주셔야 돼요.
노래됐습니다.
이렇게.
웃고 있잖아요?
저기 어떻게 웃고 있는 거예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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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맑잖아요.
네.
저쪽 보고 있네.
아, 어디?
돈 받아야 돼요, 이 정도면. 이게 광대지 야구 선수야?
아, 근데 지금
어? 이거 써줄게. 망가진 김에 다 망가져줄게. 다 망가져줄게.
오.
지훈 선수 이것 봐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보니까.
이게 귀엽다고?
이게 두 개 보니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김치광이 과학자 같이 생겼네. 이 정도면 돈 받아야 된다니까요. 빨리 팬분들 알려주세요.
아, 저의 저의 감사를.
아유씨. 알려주세요.
어릴 때 엄청 말썽꾸러기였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어- 유치원 시절은 기억이 안 나요?
네.
음, 초등학교 때부터 기억이에요, 그럼 그건?
아니 그냥 말썽꾸러기였겠죠.
<laughs> 그겠죠?
네. 이거 또 쓸 사람 없잖아요.
네, 어?
지훈 선수 때문에 산 거예요, 그거.
기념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어, 가져가시나요?
감사합니다.
간식감.
그래서 저희 김민 선수 지금 지훈 선수 저희 어린이날이잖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어린이날 예전 사진 따라하는 걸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종훈 선수 이 사진 기억나세요?
대전 엑스포.
대전 엑스포예요?
네.
기억나세요? 근데 몇 살 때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 갔다고만 들었어요.
어.
와, 형 똑같네요.
똑같이 생겼죠.
내 딸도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여기서 머리 길어.
종훈 선수는 이 사진 하실 거고 김민 선수는 이 사진.
오, 야, 야. 있는 집 아들이었네. <laughs> 머리카락 기른 거부터 해가지고, 어, 청바지에, 어, 스웨터에.
종훈 선수부터 그러면 이거 모자 한번 쓰시고 여기 한번 앉아주시면 돼요. <laughs> 비슷하죠?
아, 오, 그럼 되겠다.
괜찮죠? 그쵸?
어, 거기 얘기하면 선수들 해줘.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앉아서 이거 여기 이거만 잡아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하고.
오!
오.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이면
음, 똑같이 생기셨어요, 정말.
아, 지금 정면으로 찍어요.
이렇게 웃으면 돼요?
아! <laughs> 똑같아요.
됐죠?
네. 그대로 크셨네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네, 이렇게 하면 심판 지인 오케이인데 화나면
아, 이거 몇 살 때지?
몇 살 때는 기억나세요?
양말 누나 거.
아, 엄청 다 기억하시네요, 그걸.
양말 누나 거. 아니, 나 누, 누나 걸 다 이거 다 입었어.
민 선수 약간 저희가 이거 어린이날 노란색 이름표 하셨더라고요.
야, 이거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 이거 밖에 꽃 많던데.
밖에서 찍기 좀 힘들잖아요. 밖에 찍기, 야외, 야외에서 찍기 좀 싫으시잖아요.
이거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 이름표는 직접 적어주세요.
아, 다 준비한 거예요, 이렇게?
그쵸, 다 있어요.
네.
아,
민 선수 이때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저 아역배 출신 때였어요.
어, 기억나세요? 아역 배우예요?
아역 배우 맞네.
이 시절이에요?
네.
이때가 그 서프라이즈 나온 거예요?
네.
아역 배우 출신이시래요.
아 진짜요?
네.
야,
머리, 머리도 약간 오 대오 아니에요, 오 대오?
다리가 좀 나와야 되지 않아요?
아유, 그 머리 스타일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laughs> 좋아요. 아, 됐어요. 머리 스타일이 똑같아요.
¿Qué pasa?
감사합니다. 이때 어떤 애기였어요?
¿Qué pasa, 뭐하냐?
이때요?
네.
지, 진짜 못 말리는 애기였죠. 말도 안 듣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오.
지금도 그렇게 하지만.
아.
조용히 안 이거야, 이거.
기억 안 나요?
음.
기억도 안 나잖아요, 근데.
네.
똑같이.
이걸 한번 이렇게 그냥 웃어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따라해봅시다. <laughs> 똑같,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웃어줘야 돼, 이렇게.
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얼굴 좀 있는데요.
어, 네. 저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어.
눈썹이 똑같아요, 어릴 때랑.
지금 지금 눈썹 다를 텐데.
아, 지금은 인공적인 눈썹이죠.
네.
남의 눈썹이잖아요, 지금.
제 눈썹이에요.
<laughs> 남이 만들어준 눈썹이죠.
그러니까 제, 제 거죠, 근데. 따 그쵸, 근데 제 거잖아요.
그린 거죠. 네. 아, 아니죠.
가짜가 없어요? 지금 다 진짜예요?
위조된.
네? 네.
가짜, 가짜가 있잖아요, 거기. 가짜가 깃들어 있잖아요.
아, 알았어요.
깃들여.
아.
네, 어린이날이라서 어린이날 사진 똑같이 따라하는 거 하려고 하거든요.
어릴 때.
한번 써주실래요? 기억나세요, 태고 선수?
이거 없어 이거?
어떤 거요?
내 거 두 장 보냈잖아요.
이게 더 귀엽잖아요.
근데 이게 더 이뻐요.
아니지.
이뻐야죠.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치. 거의 박보검이잖아 지금.
에?
봐봐. 봐봐.
박보검이 어디 있어요,
아니
아, 몸이 어디 있어요?
형님?
아역 배우잖아. 봐봐. 봐봐.
네.
그냥 오, 그냥 오유환이잖아.
그러니까 맞아, 이거, 이거.
예.
좀 못되게 생겼는데 이거.
그리고 왕관까지 가져왔어요. 그니까요.
야, 김민기 사진 보냈어?
네.
민 선수 찍으셨어요.
했어요.
뭔데 봐봐 이거.
민 선수 완전
오.
어, 너무 똑같으신데요?
어, 너무 귀여운데요?
부유했네. 금목걸이 아니야 이거? 아, 미름표구나.
부유했네. 아역 배우 하실 때를 진짜 아역 배우셨대요, 어릴 때.
아 진짜로?
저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아역 배우.
아 진짜? Nope. 자료 한번 찾아. 진짜 나이 서른다섯 먹고
너무 귀여워요, 그때.
어떻게 하면 돼요?
새로운 귀엽다면서.
야, 라이언 cutie?
What?
Cutie? Cutie?
Oh, very cute.
Cute.
Very cute.
됐어요?
아니요, 이쪽으로 봐주세요. 좀 웃어주실 수 있어요?
머리 자르니까 진짜 유한이 같아요.
그렇죠. 저 유한이랑 커플로 잘랐어요.
같이 자르신 거예요?
아니, 유한이 이렇게 미리 잘랐었고 유한이 따라서 잘라봤어요.
네.
어, 잘 어울리시는데요?
파이팅 하세요.
감사해요. 경호 선수 어린 시절 사진 기억나세요?
휴가 쓰
아,
몇 살 때인지 기억나세요?
저 휴가 안 썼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요?
어, 진짜요? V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어, 근데 그분 어디 갔지 진짜?
여기 살짝 똑같은 자세로 걸터 앉으셔서 V. 어, 똑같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이신데 약간 키가 크셨네요, 이때부터.
네, 졸업할 때 육십사였어요.
초등학교 졸업하실 때요?
네.
반에서 제일 크셨겠는데요?
네, 백팔십도 있었어요.
아, 진짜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요?
네.
그 친구는 지금 뭐 할까요?
그 동네 버스 정류장에서 한번 만났는데 초등학교에서 성장이 멈췄더라고요.
네. 아, 아, 저 그래도 크네요, 백팔십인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린이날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선수분들도 어릴 때 사진 저희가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똑같이 따라하는 건데.
아, 알고 계시죠?
어떤 분부터 찍으실래요?
상현이
상현 선수 먼저 찍을까요? 상현 선수 어릴 때 사진 이거.
형 때문에 준비했네. 형 때문에 준비했네.
이걸 하려고 사진 갖고 온 거예요?
네.
네.
옷도 샀어요.
상현 선수 이거 이때 왜 이렇게 계시죠?
나이가 스물아홉인데.
그러면 가발만?
그쵸, 똑같죠.
이걸 걸치고 하면 되겠네, 흰색으로.
그래요? 아, 이건 준 선수 거예요.
제 거요?
준 선수 거예요.
이때 왜 쓰신 거예요, 근데? 기억나요?
몰라요.
몇 살인지 아세요, 이때는?
몰라요.
귀엽다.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
이거 진짜 쓰라고요?
네. 가짜, 가짜는 아니죠.
쓰고 빨리 사진만 찍고 저희 뺄게요.
준 선수 이거예요, 이거. 이거 범퍼 뒤에.
저희가 이것도 사왔어요.
그러니까요. 대박이죠.
이걸 해서 근데 어떻어요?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죠, 근데.
괜찮죠? 어, 왜?
왜 성현 선수 이거예요.
야, 어떡하냐.
저는 약간 무난한 거였어요.
뭐예요, 그거?
난 이런 거 하지.
아, 이런 거 괜찮네. 이거랑 비슷하네.
이건 좀 아니. 아, 좀만 이따 할게요. 아.
그 준 선수 먼저. 준 선수 먼저.
나는 어려울 거 없는 거 같은데.
요거 입고 네.
이걸 입으라고요?
약간 해맑게 웃고 계셔야 돼요. 됐어요?
아, 이거 못하겠다. 됐어요? 됐죠?
됐어요?
왜 이렇게 좀 안 귀엽지?
귀엽게 웃으셔야죠, 이렇게.
귀엽게 해주세요. 귀엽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웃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겠다, 이렇게.
아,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손 해주세요, 손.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장 선수가 주인공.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아니 준재 선수 먼저.
어,
준재 선수 먼저 찍을게요, 그러면.
안경이 좀 작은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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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지 않아요. 언 몇 살이에요, 이거?
이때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가?
그런 거 치고 너무 어린데요.
이 학년인가 일 학년인가 그럴 거예요.
와.
이 표정 똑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이때 뭐 먹고 있었어.
뭐, 뭐, 뭐.
먹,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먹는 듯.
여기 딱 정, 이 카메라를 봐야 돼요. 이 카메라.
자세, 자세로 이렇게 자세도 약간 이러고 있어요.
아, 그쵸 그쵸. 하고 음 이렇게.
<laughs> 좋아요.
귀엽네.
똑같이 생겼죠, 근데.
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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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아, 진짜.
저희
아니.
형 때문에 준비하셨네.
그러니까 똑같은 걸로 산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이빨 보이게 웃어주세요.
네?
네?
이빨까지 보이라고? 어, 제가 메인이에요. 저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안 들어가요.
아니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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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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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가요. 빨리 찍고.
아, 어떻게 써야 돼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그냥 써요?
네.
어, 그쵸, 그쵸.
오, 그렇죠, 그렇죠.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고개
고개를 고개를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손, 손 떼주시면 안 돼요.
웃어주세요.
삼 초, 삼 초, 딱 삼 초. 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선미 같아, 선미.
선미요?
됐죠. 어떻게 나왔어요?
아니,
잘 나와요.
야,
진짜 귀여워요. 거짓말.
아니 보여주세요.
상처받으실 것 같아요.
보여주시라고요.
안 돼.
봐요.
상처받으실 것 같아요.
봐야지, 봐야지 참여를 하죠. 아, 나 진짜 어지럽다. 이거 왜, 왜, 왜 해오, 왜 해오셨을까 이거를?
감사합니다. 최고, 진짜 최고, 최고.
감사해요. 고생하셨어요.
찾은 보람이 있어요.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Who is it?
Oh, that's me.
So could you put this bottle like this?
Like that?
Yeah.
Okay.
Good.
Mm, okay.
Okay, thank you.
Maybe? Thank you. Kind of.
Cute.
Clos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 이 사진 할 거거든요. 언제인지, 언제인지 기억나세요?
아니요.
기억 안 나세요?
네.
야구할 때 아니에요? 아니, 그거 더 어린가?
아니죠.
아, 야구 모자가 아니구나.
네 살, 네 살인가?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요?
네.
그때 돌아가고 싶네요.
엄선은 좀 쉬운 편이에요.
다른 애들은 달라요?
영진, 영진 선수.
와, 얘는 좀, 와. 얼굴이.
진짜 귀엽죠?
네. 아니, 귀엽다고요?
귀엽지 않아요?
애기요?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지금이랑?
와.
저희 주인공은 상현 선수랑 로운 선수거든요.
영준이가 제일 궁금한데?
진짜요?
네.
상현 선수도.
와, 머리 뭐.
이거 그대로, 이거 그대로 했어요, 이거.
방탄소년단이네요.
이거 그냥 들어주시면 돼요.
아, 이거요? 아, 이렇게?
표정도 약간, 표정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장난, 장난.
얼굴이 다른데?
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따 눈 더 큰 것 같은데?
왜, 왜, 왜 눈이 더 작아졌어요?
이거 이거 그대로 보여주시면 똑같이 보고.
봐요.
오,
오, 진짜 똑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왜요? 아직 안 찍었어요. 아직. 이때 어떤 애기였어요?
이때요? 아, 이때 태권도 하고 받아쓰기 하고.
오? 받아쓰기요? 성실했네요.
글씨 못 쓴다고 엄마한테 혼났던 기억이 있는데, 네, 그건 기억나는데 하, 이건 기억이 안 나. 소품 갔을 때 같은 거.
지금은 잘 써요?
네? 글씨 잘 쓰죠. 글씨 제일 잘 쓸걸요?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릴 때 사진 기억나세요?
네.
그거 오늘 따라할 거예요.
뭔데요?
그 모자 뒤로 쓴 거 사진 기억나세요?
아, 그거.
엄청 뚱했네요, 이때는.
뚱땡이야?
오!
이걸로 써야 돼요?
왜요? 색깔이 똑같잖아요.
누구요?
그냥 샀어요, 저희가.
샀어요.
우와, 네, 가자.
우와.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저 이거 얼굴 이거 떼면 떼고 하면 돼요?
떼고 다시?
우와, 성인이 똑같네. 좀 더 눈썹이.
이거 누구 같아요?
아, 이건 너무 옛날인데.
누구 몰라요? 모르겠어요?
네.
응? 에?
누구예요?
명준 선수요?
아니, 거짓말이야.
눈썹이 똑같잖아요.
거짓말.
눈썹이요?
네.
알지, 눈썹 제 그거 그거잖아요.
인공 눈썹.
가짜, 네, 인공 눈썹이야. 가짜 눈썹이잖아요. 에이, 이거 명준이야?
<laughs> 진짜 귀엽죠, 근데 진짜.
명준 이렇게 생겼어? 밥 먹으려 준비했나?
이렇게 욕심내요.
욕심 내야지.
역시.
뚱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뚱하게.
이거 기억나요? 근데 안 나죠?
안 나죠.
몇 살 때인지 알아요?
어린, 어린이집에서 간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명준이 사진 뭐, 이 명준이 아니야? 너 반.
이거 그거 아니에요? 큰 어른이 약 뭐 맞고 어린이잖아요.
아니야.
맞죠?
작아지는 주사 이런 거 맞아.
그런 거 맞아.
고난이네, 고난.
고난. 보스베이비처럼.
진짜.
또 유튜브 각 잡으려고 또.
어, 영진 선수! 주인공!
오늘의 주인공.
아, 나무 아니에요, 그거.
뭐예요, 그러면 이거?
칙이요, 칙.
칙. 아,
칙 보여주세요.
영진 선수 저희 스티로폼 박스도 준비했고요. 봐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낙서 돼 있잖아요. 여기서 이것도 약간 비슷하게 해주세요.
낙서란요. 저희 아빠인데요?
진짜요?
네. 저희 아빠.
영준 사인 하나.
아빠 이런 거 낙서하는 거 아니죠?
안 보였잖아요, 제가.
아, 너무하네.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비슷하게 뭔가 영준 사인이라도 하나 해주세요.
이거 어디서 구해왔어요?
대박이죠.
닭가슴살 시켰어요? 다이어트 하세요?
아니에요.
야, 야, 후드 없냐, 후드?
후드?
후드 써야죠, 이거.
아, 형 아니죠.
아, 이거 쓰면 되네.
오, 좋다, 좋다.
맛있어.
좋아요, 좋아요.
똑같이 해야지.
씌워주세요, 씌워주세요.
아, 진짜 표정 못 따라갈 것 같아요, 진짜로. 죄송해요.
아, 표정하지 마. 그, 오케이, 그 자세.
좀 비슷하게만.
네, 웃어주세요, 그러면.
네.
환하게
웃어주세요.
딱방 딱방 갈기고 귀여워.
딱방 갈기고.
얘가 그랬어. 나 안 그랬어.
아니, 빨리 쓰라고.
뭘 썼어? 아, 후드?
한번 이게 씌워줘.
아, 진짜 안 돼요.
아, 맞아.
아, 진짜 안 돼요.
근데 영준 그냥
아니 지금 나 못 가가 못 가, 말도 안 나오네.
빨리
못 갈고서 안 다녀 지금 다.
저희가 다 샀잖아요.
빨리 하고 지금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지금.
한번 한번.
옷 빼 빨리.
어떡해.
머리카락 머리카락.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 너무 귀여워. 네.
너무 귀여워. 써야 돼 이거.
산타 바지 국룰이네.
초등학교 국룰이지.
끝, 끝, 끝났어요?
슬리퍼는 뭔데?
형수 여기 앉으세요.
발로 올라.
뭐, 뭔데요?
없잖아요.
입자요. 강아지.
강아지.
야, 빨리 바리깡 갖고 와라. 바리깡. 바리깡 갖고 와라.
이렇게 안 해야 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어. 왜 그래요?
아, 렌트 왜 그래?
엠디 식품 해보쟁.
아, 냄새. 냄새.
야 이때처럼 야 이때처럼 순딩한 표정해 빨리.
착하게, 착하게.
아, 그렇게 냄새가 안 착한데?
어, 뭐, 야.
아, 잠시만.
야 머리 뭐야?
몇 살이에요, 이때?
초등학교 이 학년인가?
오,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이 강아지는 누구예요?
그 두부 전에 키우던 강아지.
어 진짜?
얘 이름이 뭐예요?
희망이요.
희망이. 너무 귀엽다.
야야야야 야 형우야. 근데 내 사진 봐봐. 내 사진 봐봐. 내 사진 봐봐.
어린이날
야 작아. 머리가 뭐 작아. 야 배팅장 없냐? 배팅장 끼?
장갑이 없어요. 머리가 딱, 딱 맞네요.
야 어떻게 핸드보다 머리가 더 크냐.
어 너무 좋아하시네.
너무 커.
다오 같지 않아요? 다오?
어떡해!
얹어놨어 헬멧을.
어떻게 생겼는데?
야 공사장 에이스.
이게 이게 비하인드 있어.
어, 뭐예요?
어, 해주세요.
이게 이제 저 야구 처음 했을 때 유니폼도 저희 팀 파란색인데 혼자 빨간색 이상한 거 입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대타 나간다고 감독님이 준비하라 했거든요.
네.
근데 저 아빠한테 신나가지고 아빠한테 달려간 거예요. 다음 타자 나가야 되는데 네, 나 나가야 된다고 해서 브이한 거예요.
안 나가고?
어린이니까.
어, 근데 시우 선수 있어요.
시우 형은 안 찍어요?
찍어요.
너무 귀여워요.
아, 시우 형이구나.
귀엽죠?
시우 형 내가 해줄게.
물안경.
아, 귀여운 척 하는 거예요.
저 아빠야.
거기서.
어깨 어깨 같이 나와야 돼요.
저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어깨, 어깨 출연.
맞아요?
그래서 몇 살 때예요, 이거?
네 살? 다섯 살?
엄청 어리네요.
야, 어깨가 근데 너무 두꺼워 여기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
아니, 형이 내려, 형이 내려.
아니, 아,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
어, 그렇게
좀 더 왼. 건우 선수 어릴 때 사진 한 장 한 열 장 보냈어요.
어이구, 보내라 그래가지고.
진짜 귀여워요, 근데.
어, 봐봐, 귀여워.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맞았겠다. 깨송이다 진짜.
야, 진짜 많이 혼났겠다, 너 진짜. 왜 많이 혼나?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이, 이때 어릴 때가.
아니, 이거 핸드폰 처음 나왔어.
이거 이거 찍어야죠.
이거 너무
야, 야구장 배경.
이십구, 이십구.
이게 되게 귀엽잖아요. 이거.
은호야.
응, 이십구 번.
어릴 때 많이 맞았네.
좌수경네. 그리고 최성 선배님만 찍은 것도 있다.
아, 맞아요. 이것도 있어요.
진생가면 최성 선배님이 쉬는 타임에 나와서 찍어준 거야.
네, 저 야구 꿈나무.
그치, 저기 약간 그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머리 크기는 왜 이렇게
비슷하네. 그때랑 지금 여전하네.
어떤 애였어요, 건우 선수 어릴 때?
어떤 애였냐고요?
네.
예, 어렸을 때부터 봤거든요.
애기였어요? 어, 몇 살 때요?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부터 인천 인천 출신이니까 봤는데 같은 재활센터 다녔어요.
네. 네.
야구를 잘했어요 어렸을 때.
어, 어깨가
근데 그래가지고 어깨가 여기 있는데 머리는 또 여기 있고.
병만 여기 있어.
그때부터 배지였어요?
그때 모스요, 모스.
모스?
모스.
모스가 뭐예요?
키즈 카페야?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예.
어린이날 특집으로.
어렸을 때 V하고.
몇 살 때예요, 이거?
아, 예. 이거요? 일학 일곱 살 때?
일곱 살? 이거 초등학교 유니폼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학교 빨리 들어가서.
근데 어떻게 일곱 살이에요? 아.
반대손, 반대손.
이쪽이요?
네. 오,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로운
진짜 로운 선수 소품이 제일 많아요.
저희가 로운 선수 너무 애정해가지고. 어떡해.
이게 나한테 맞다고?
너무 귀엽죠?
그럼요.
대박이야.
입어보실래요? 너무 귀엽죠?
이게 무슨 사진이었지?
저 있어요. 제잖아요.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걸 왜 줬을까?
<laughs> 저 원래 노란색을 사고 싶었는데 노란색이 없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입는 건데? 나 멜빵 바지 입어본 적이 없는데?
그냥 그 위로부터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안 맞으면 어떡해요?
아니, 완전 맞죠. 완전 사랑받은 막내 아들.
절동인데요?
느낌이.
어쩐지.
느낌이.
아, 이게 뭐야!
최고.
너무 귀여워요.
앉아서 찍을 거니까 괜찮아요.
에이치오티 같네요.
그러니까요.
뭐야?
너무 귀여워요.
그건 뭔데요?
너무 또 목에 예쁜 걸 들고
예쁜 거. 와.
아, 진짜.
머리, 머리 묶을 수 있어요?
아, 안 돼요.
머리 안 돼요?
아, 진짜.
하나만.
두 개?
아, 이걸 왜 제안하고 있지, 내가? 아, 하나, 하나. 일단 하나만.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이거 어머니가 사진 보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아니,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요.
귀엽죠, 귀엽죠.
아, 최악인데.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이렇게 들어, 들어주세요, 그냥. 어때요? <laughs> 똑같아요?
똑같다, 똑같다.
준비, 준비 열심히 하신 건 알겠는데.
그쵸? 그쵸? 아, 진짜. 저희가 비슷한 거 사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힘들었어요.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
<laughs> 너무 좋아. 커, 커진다, 커졌다는 의미죠.
진짜 귀엽네요.
진짜 최고다.
됐죠?
로운 선수밖에 없어요.
됐죠?
Before, after.
아, 진짜 최악이다, 진짜.
진짜요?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더러워요.
어머니 보여드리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죠?
엄마가요?
네.
네.
엄마 이거 보여주잖아요?
네.
반응이 예상이 돼요.
뭐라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뭐하냐, 야구하러 가가지고. 야, 근데 이거 아깝다. 야, 근데 이거 아깝다.
나중에 어, 뭐라도 하실래요, 그걸로?
아니, 아닐 거야.
먼저 어릴 때 썰 좀 풀어주세요.
저 똑같았어요. 그냥 잘 안 울고.
어, 안 울었어요, 어릴 때?
네, 잘 안 울고.
음.
말 잘 들었죠.
그건 로운 선수,
장난꾸러기긴 했는데 말 잘 들었죠.
로운 선수의 생각 아니에요?
엄마 아직도 그래요.
진짜요?
아, 진짜요?
별로 고생 안 시켰다고.
애교 많고?
엄청 많았죠, 애교는.
어.
그러니까 이거 엄마, 어머니한테 보내고 나 어떠냐고 한번 물어봐주세요.
그 반응 또 하기.
<laughs> 네, 어머니 어머니가 진짜 재밌.
네, 반응도 보여주세요.
겁나 웃을 것 같은데.
아, 지금 보여주세요. 어릴 때 재밌는 얘기 없었어요?
어릴 때요?
네.
네.
기억이 없는데, 아 너무 어릴 때부터 하고 해가지고 어릴 때 추억이 없어요.
몇 살 때부터 했어요?
일곱 살.
진짜 어릴 때부터
네.
어.
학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했어요?
네. 그래서 추억이 없어요. 수학여행도 못 가봤고
응.
음.
추억이 없어요.
근데 어쩌다 그렇게 일찍 시작했어요?
그러니까요. 아직도 후회돼요.
어머니
후회돼요?
한, 한 삼, 사 학년 때 했었어요.
보통 한 그때쯤 하지 않아요?
그쵸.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좀 귀엽지 않아요, 근데?
근데 제 진심이에요.
네, 진심으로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이 로운서에서 귀여운 거예요.
아니 진짜 역겹다니까요. <laughs> 지금 이렇게 하실 수 있으겠, 있으시겠어요?
아, 그럼요. 저 하라면 하죠.
아, 난 진짜 난 아니, 내 모습이니까.
너무 귀여워요, 근데.
내 모습이니까 역겹다니까요, 진짜. <laughs> 최악이야.
근데 역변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생겼어요.
네, 정,
뭘 똑같이 생겨요.
네, 정면, 정면.
정변이에요, 정변.
그냥 사갔구만.
이거 말고 다른 사진 없어요? 가지고 있는 거? 어릴 때 사진?
많죠, 어릴 때 사진.
귀여운 거? 지금 가지고 있어요?
네.
보- 보여주세요.
이런 거.
어, 너무 귀엽다.
우와, 진짜 귀엽다. 이거 몇 살이에요?
이거 유치원인가? 뭐지? 어린이집인가? 어, 엄마 카톡 왔다.
어?
아, <laughs>
이모 <laughs> 이모티콘 보냈는데
네. 좋아하시는 저 반응은 뭐예요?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웃겨 죽는 거죠 그냥.
그렇죠. <laughs> 어머니 그 원본 사진을 아시겠죠?
알죠.
맞죠?
바쁜가 보네. 원래였으면 엄청 놀릴 텐데.
이제 일, 일하고 계시면 바쁘시죠? 요새 되게 얌전해지신 것 같아요.
왜요?
네, 뭔가 차분해졌어요.
차분해요, 사람이.
활발해요.
좀 차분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나이가 이제 스물두 살인데.
이거 큰, 큰 저항이에요.
아니 왜요 왜요?
나이가 스물두 살인데.
스물두 살이면
아니 이제 밑에 후배가 두, 두 명이에요 저도.
어, 나 투수 너무 좋아요.
투수조 투수조 막내 언제 들어오지?
<laughs> 그러니까 아직 만년 막내잖아요.
빨리 빨리 아이스박스 시켜야 돼.
쌀벌하게 괴롭힐 것 같은데요.
바퀴 그만 그래야 돼.
갈까요, 이제? 고생하셨어요. 진짜.
알겠습니다.
이러려고 학교 다닐 때 야구 열심히 했나?
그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죠.